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조입니다. 자, 펩트론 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오일선까지 조금 밀어 올렸다가 맞고 떨어졌다, 그죠? 하지만 좀 긍정적인 부분은 변동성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거. 어, 거래량 자체도 죽어가고 있지만 어, 죽었다고 표현하기는 아직까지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여기에 대해서 요 박스권에서 만들어진 매물대 잘 지켜주면서 제대로 지지 라인으로 형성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펩트론이 어떤 방향성을 이어나갈지 제가 여러분들께 어, 공유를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어, 일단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현재 매도할 이유는 우리가 전혀 없다라는 거. 어, 이 부분만 일단 좀 명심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뭐 변동성이 크긴 했지만 이전만큼 막 엄청 막 날뛰는 느낌은 아니다, 그죠? 어, 지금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부딪혔던 매물대를 좀 보자면 요런 식으로 움직였다, 이렇게 보, 보면 되겠죠, 그죠? 어, 요런 식으로. 어, 요때 매물대가 존재하느냐, 어, 여기 딱 있네요, 여기. 어, 요때 만들어졌던 매물대에 지금 움직이면서 어, 제대로 지지 저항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단 말은 뭐다? 어, 제대로 모멘텀을 받아가고 있다. 어, 현재 십사 개월로 예정이 돼 있던 기술 평가에 대해서 이십사 개월로 늘어난 점, 어, 확실히 악재로 작용할 수 있죠. 모멘텀 자체가 뒤로 밀렸기 때문에 악재로 작용하면서 아, 이거 뭔가 문제가 있나 보다라는 인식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모멘텀 자체적으로 변한 부분은 없다. 일라이 릴리와의 라이센스 아웃, 요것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존재하고 오히려 우리는 모멘텀이 강화됐다라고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지금 기술평가가 연장된 데에 부-, 대해서 어, 살짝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기술평가라는 것은 엄청난 돈이 들어가요. 그죠? 자, 기술평가를 그냥 이거 약을 뜯어보고 어, 뭐 이거 뭐 잘 됐네 안 됐네 이런 게 아니라 이것, 이것저것에 막 실험을 해본단 말입니다. 근데 이 실험을 해보는 건 뭐예요? 동물이 필요하든 사람이 필요하든 어쨌든 엄청난 돈이 든단 말이에요. 어, 동물 같은 경우도 그냥 동물 사와서 이거 약 먹이고 보면 되는 게 아니라 설비가 필요하겠죠. 설비. 이 데이터들을 뽑아낼 만한 설비가 필요하고, 사람 같은 경우는 더하죠. 어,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임상 지원비를 어, 줘야 되고, 가끔 그거 있잖아요. 막 임상 실험 지원자 뽑아가지고 돈 엄청 주면서 어, 한 일주일, 이주일만 여기 계세요. 우리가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드릴게요 하면서 하잖아요. 이게 돈이 엄청나게 드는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십 개월이나 늘렸다라는 것은 뭐다? 여러분들 일라이 릴리 쪽에서 좀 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지엘피 원 지금 어, 각광을 받고 있는 지엘피 원, 여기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주사 지연이 필요하다. 원래 하루에 한 번 맞던 게 지금 일주일에 한 번을 바뀌었고, 어, 이제 이 주, 삼 주, 사 주, 한 달, 반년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걸로 생각이 드는데, 왜 이렇게 되냐? 일단 현재 위고비와 마운자로 이렇게 두 개가 좀 싸우고 있다, 그죠? 어, 둘이서 좀 경쟁을 하고 있는데 둘 다 일주일에 한 번인 제형입니다. 근데 이게 좀 공포스러워요. 자, 여러분들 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주사를 놓는다 생각하면은 사실 손이 잘 안 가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일 주에서 이 주, 삼 주 이렇게 늘려가는 게 결국, 어, 경쟁력을 확보하는 이유고, 여기서 일라이 릴리가 주목한 건 누구? 펩트론에 주목을 하면서 요 부분에서 펩타이드, 스마트 디포 지형으로, 어, 조금 우리가 선점을 할 수 있겠다. 어, 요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펩트론과 이제 접촉을 시작한 거죠. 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급한 건 일라이 릴리 쪽이다. 어, 펩트론에서 막 매달리면서 아 제발 우리 거 한 번만 더 봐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사실은 이 주사 지연에 대한 제형에 대해서 펩트론은 위고비, 그러니까 노보노디스크 쪽에 제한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입장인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급한 거는 일라이 릴리다. 현재 갑의 상황엔 누가 있다? 펩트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요 십 개월이 늘어난 부분에 대해서, 자, 당초 십사 개월이었던 기술평가 기간이 이십사 개월로 늘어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악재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모멘텀적인 강화로 봐야 된다. 왜? 어, 현재 펩트론의 펩타이드 제형, 여기서 좀 확인된 부분이 이걸 쥐한테 놔봤더니 얘네가 종아리 근육이 커졌어요. 자, 이 말 뭐예요? 자, 현재 비만 치료제의, 어, 간단한 메커니즘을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식욕이 억제가 됩니다. 어, 요 부분은 좀 복잡한데 이 도파민, 요새 뭐 도파민 유명하죠. 다 아시죠? 어, 도파민 수용체에 다른 물질을 붙여놓고 이 도파민을 흡수하지 못하게 해서 요 식욕을 억제시킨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좀 어렵죠? 좀 어렵나요? 어, 어쨌든, 어, 요런 식으로 돌아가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여기서 나오는 부작용으로 지방을 연소시키는 대사 활동이 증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식욕도 억제가 되는데 지방도 잘 태우네? 어, 그럼 이거 비만 치료제로 쓰면 되겠네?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당초에는 당뇨 치료제였죠. 당뇨 치료제였는데 비만 치료제가 됐고, 어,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비만 치료제가 더 강한 모멘텀을 얻으려면 근육까지 늘어난다. 요 부분이 아주 중요하겠죠. 자, 일단 밥을 안 먹으면 근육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 탄수화물도 필요하고 단백질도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를 섭취하지 않는다, 식욕이 생기지 않아서 섭취하지 않는다면 근육이 생길 수가 없다고요. 근데 방금 뭐라고요? 쥐한테 이 약을 넣어봤더니 종아리 근육이 증가했다. 어, 요 부분을 보고 일라이릴리가 야, 이거 좀 더 보자. 야, 이거 근육 증가 비만 치료제로 우리가 홍보 가능하겠다. 이거 조금 더 실험을 해보자. 요런 식으로 얘기가 되-, 진행됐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 얘네 둘이서 이게 연장이 될 거라는 그 정보를 미리 접하지 못했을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일라이릴리가 한국에 들어온대, 한국에서 생산을 한대라고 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갔다. 그죠? 여기서 쭉 올려쳤는데 갑자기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미리 알고 있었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다 나가겠죠. 자, 외인의 비중이 어떻게 변했냐? 외인이랑 기관들, 어, 기관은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좀 논외로 치고, 자, 이 두 날의 거래량을 비교해보면 이 날이 압도적으로 많다. 그죠? 이 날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외인의 비율 자체는 비슷하다고요. 외인의 자, 비율 자체는 비슷하고 얘네가 이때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이 소식을 접하고 들어왔다가 나간 거죠. 얘네가 미리 알고 있었을 건데 이 연장에 대해서 확실하게 악재다라고 생각했으면 지금 붙을 이유가 있습니까? 자, 이거 우리 둘이서 조금 더 연장을 해보자. 어, 이 기술 실험에 대해서 조금 더 연장을 해보자라는 게 그냥 그날 이거 딱 만나가지고 야, 이거 우리 연장할래? 어, 그래, 그렇게 하자 하면서 한 일 분 만에 계약이 됐을 리가 없잖아요. 한참 전부터 얘기가 나왔을 거라고요. 야, 이거 좀 더 봐야지 않겠냐. 야, 우리 이거 조금 더 좋은 비만 치료제를 만들 수 있지 않겠냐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설득하는 그런 과정이 계속해서 진행이 됐을 건데, 한참 전부터 됐을 건데, 그러면 그 전부터 얘네는 나가기 시작했어야죠. 왜 갑자기 기어 들어옵니까? 어, 요 부분에서 우리가 이게 모멘텀적인 강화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외인이 중요하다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자, 여기 보면 어, 주가가 상승할 때는 어, 외인들이 역할을 해주죠. 돈을 집어넣는 역할은 해주는데 얘네가 주가를 견인했다라고 보긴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이 비중을 봤을 때 견인까지는 아니죠. 얘네가. 얘네가 중요한 작용을 했지만 얘네가 주가를 이끌어간다 요 정도는 아니라고요. 그럼 얘네가 지금 나간다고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자, 외인들이 현재 나가고 있는 이유는 명확해요. 환율 때문입니다. 환율. 지금 웬만한 종목이 아니고서야 어, 외인들은 좀 빠져나가고 있는데, 어, 물론 지금 외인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명확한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이 환율에도 불구하고 외인들이 투자를 진행할 만큼 아주 좋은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바이오주잖아요, 결국에는. 이 바이오주는 너무나도 변동성이 크니까 안전한 방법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라고요. 어, 특히나 제이피모건 서울이 계속해서 나간다.
어, 요 부분에서 좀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계신데, 얘네가 이 매집량을 보면은 한참 전에 매집을 완료했습니다. 이때쯤 완료했어요, 이미. 그죠? 이 거래량을 보시면 이때 이미 매집을 완료해놨고 지금은 주가가 약간 내려가면 그냥 팔아버리는, 그냥 어, 우리는 걱정할 거 없다. 이미 주가 많이 올랐고 어, 내려갈 것 같네. 그러면 팔아버리면 끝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어, 특히나 이날 보시면 자, 여기 엄청난 매도세가 떨어졌죠. 근데 주가는 어때, 어, 주가는 어때요? 그냥 어, 평소대로 흘러갔습니다. 갑자기 여기서 막 내려박히면서 이전 고점 라인 막 터치하고 저점 터치하고 막 매물대 깨면서 움직인 게 아니라 얘네가 엄청나게 나갔는데도 그냥 뭐 흘러가는 대로 흘러갔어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얘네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외인들 그리고 해외 창구 물론 중요하죠. 물론 중요한데 절대적인 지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얘네만 보고 아 같이 움직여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얘네 팔면 팔고 얘네 사면 사고 이런 식으로 어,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조금 낭패를 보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펩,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이 강화가 되고 있다. 변동성도 줄어들고 있다. 이제 기술적으로 움직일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모멘텀 자체는 뒤로 밀렸기 때문에 이제부터 어, 사람들이 엄청난 관심을 주면서 갑작스럽게 변동폭이 커지는 부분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왜? 왜? 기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요 기관들은 결국에는 뭐다? 어, 모멘텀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기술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입니다. 어, 특히나 십이월이 되면은 얘네가 매도세로 돌아설 확률이 좀 높다. 그죠? 현재 십이월 초니까 조금 요런 부분이 아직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십이월부터 얘네가 매도세로 돌아설 이유 뭐예요? 실적이죠, 실적. 얘네는 돈 못 벌어다 주면 잘린 애들입니다. 그러면 확실하게 플러스가 찍혀졌을 때 이 올해의 정산, 올해의 실적을 보고하기 위해서 물량을 팔아버린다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항을 뚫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보일 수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된다? 개인 투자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아 이거 저항 못 뚫네, 이거 힘이 부족하네, 와 이거 지금 나가야겠다 하면서 덩달아 나갑니다. 덩달아. 덩달아 나가면서 매도가 나오겠죠. 하락이 나오게 되고, 이 하락에서 우린 뭐 해야 돼요? 매수해야죠, 매수. 자, 개인 투자자분들의 대표적인 매매 방식이, 자, 호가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매도 이렇게 걸리겠죠. 매도를 거는데 보통은 아래로 끌어당기면서 매도를 걸죠.
자, 무슨 말이냐? 내가 아, 이 가격까지 오르면 매도해야겠다가 아니라 아, 여기까지 내려가면 내가 탈출해야겠다는 식으로 매도를 건다고요. 그러면 개인의 매도성, 개인의 매도세가 커질 때는 어떻게 돼요? 주가가 내려가는 거죠. 근데 외인의 매도세가 강해질 때 주가가 오르는 이유는 뭐예요? 얘네는 아, 여기까지 오르면 내가 몇 퍼센트 먹은 거니까 이때 팔아야겠다고 이 위로 매도를 건다고요. 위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외인들과 개인들이 좀 반대로 움직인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이런 겁니다. 얘네는 위로 긁어 올리면서 사든가 팔고, 개인은 밑으로 긁어 내리면서 사든가 판다고요. 어, 팔 때도 똑같고 살 때도 똑같아요. 살 때는 여기까지 내려가면서 사야지. 여기 매도 걸어놓고 어, 매수 걸어놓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어, 외인들 같은 경우 아, 여기까지 올라가면 이 돌파의 흐름이니까 여기서 사야겠다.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가면 내가 몇 퍼센트 수익 확실하게 버니까 여기서 팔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내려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내려갈 때 같이 매수 들어가면서 외인들과 같이 매수 들어가면서 주가를 긁어 올리는 요 순간에 우리가 확실하게 매도할 거다. 위에서 매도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모멘텀 자체는 뒤로 밀렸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기술평가가 나오는 시기까지 끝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마다 야금야금 우리가 분할 매도를 진행하면서 여러분께서 만약에 손실이다 라고 한다면 계좌 방어를 위해서 계속해서 어, 조금씩 긁어 나가면서 파시면 되겠고, 어, 내가 지금 수익 구간이다 라고 한다면 마찬가지입니다. 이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어, 분할 매도 조금 조금씩 진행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매수 매도, 어, 결국 매수 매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죠? 어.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 뭐 클라우드 중반부에 위치해 있고 오일선 맞고 떨어졌고 추가적인 하락이 물론 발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십칠만 오천원 구간까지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이십칠만 오천 구간이 뚫리면 어, 매수를 진행하는데 이십오만 원이 뚫리면 약간 어, 탈출 준비를 약간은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게 언제 회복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이때는 매수 금지고 어, 우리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요, 어, 이십오만 원이 뚫리면 제가 후다닥 달려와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어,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 이번 한 주도 이제 절반이나 지나갔네요. 자, 십이월 우리 웃으면서 올해 잘 보내줄 수 있도록 어, 저도 계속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